아, 맞아, 이거 맞았다. 아, 나 진짜 목숨 걸고 하니까 제대로 안 되네? <laughs> 제대로 안 되네? <laughs> 아, 왜 이렇게. 아, 나 진짜 왜 이러지? 나 원래 잘하는데. 아,
괜찮아, 2등만 해, 2등만!
아, 진짜 왜 이래? 아, 왜 이래, 진짜. 아, 나 지금 무서워. 아, 나 지금 무서워. 아!
형 다쳤어.
야, 괜찮아, 괜찮아. 나 뽀뽀만 하면 돼.
누구 피야, 이거?
나 뽀뽀만 하면 돼.
누구 피야, 이거?
아, 야, 이거 야, 봐봐, 봐봐.
이건 아니야, 이건 아니야.
내가 눌렀을 때 이미 낸 거는 이건 말이 안 돼.
아니야, 내려놨었어. 내려놓고.
형이 누르기 전에 카드를 내려놨기 때문에.
아니야, 동시에 냈어.
아니라고.
아니야, 진짜 나 진짜 미안해.
내가 먼저
나 그 어느 나 아까
안 내면 진 거.
아니야, 진짜 틀린 거야, 형이.
나 조크보다 진지하거든 지금.
아니야, 가위바위보 할 게 아니야.
아! 안 돼, 나 진짜 이기면 돼. 안 돼, 나 진짜 이기면 돼.
아, 반칙, 이건 반칙이야.
반칙이지. 우리 준비도 안 아니지.
뭐가 달라? 뭐가 달라? 야, 근데 야, 근데 뭐가 달라?
준비가 안 됐는데.
아까 얘랑.
다시.
아! 아! 아니.
카드를 동시에 뒤집어서 더 높은 숫자가 나오는 사람이 이기는 걸로 해. 어느 볼에 받으려나?
아, 야, 야, 펼쳐.
아!
아, 펼쳐, 펼쳐, 펼쳐.
갖고 와. 골라? 내가 고를게.
아, 너 뭔 소리야?
<laughs> 나도 뽀뽀 받아야 돼.
아니, 꼴등이 1등한테 하는 거야.
아, 1등이 꼴등한테 하는 거야.
아, 뭔 소리야? 내가 1등이 왜 너?
그래, 꼴등이 1등한테 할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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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할게. 아, 해줄게. 시작. 야! 야! 형이야.
형이야.
높은 숫자 나오는 사람이
높은 숫자야.
아니,
형이야.
아, 진짜. 이렇게 할래?
아, 빨리 와.
아니, 정확하게 이겼잖아.
하나, 둘, 셋.
내가 하면 되는 거지. 내가 하면 되는 거지.